안성은 인구 이십만의 작은 도시지만 지역에는 대학이 무려 다섯 개나 있습니다. 안성시가 지역의 특성을 살리고 청년 문화 관련 사업을 활성화하기 위해 지역 대학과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지역문화 발전을 위해 지정하는 대한민국 문화도시. 수도권에선 안성시가 유일하게 선정됐습니다. 시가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진행되는 문화도시 조성 사업을 위해 지역 대학과 손잡았습니다.
문화도시 사업을 하면서 지역에 있는 청년들과 함께하는 방안들을 많이 고민을 했는데요. 우리 지역에 있는 청년들 중에서 대표적으로 문화와 예술과 관련된 공부를 하고 있는 대학생들과 하는 협업을 하기 위해서 오늘 세개 대학과 협약식을 맺었습니다.
한경국립대는 의류 시각 디자인, 중앙대는 도자 목공예 분야 정규 교과목을 개설해 지역 특화 공예 상품을 개발합니다. 동아방송예술대는 안성시의 문화도시 홍보 영상 콘텐츠를 제작하게 됩니다. 교육에서 창작, 유통, 창업까지 이어지는 청년 문화산업 생태계를 구축하는 게 목표입니다. 대학들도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사업에 기대가 큽니다.
지역과 이 대학이 함께 성장하는 구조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래서 아마 문화도시가 이렇게 같이 동반 성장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계기가 되지 않을까.
다빈치 캠퍼스가 문화예술 쪽으로는 되게 강점이 있는 대학이고 되게 국내에서도 가장 선두되는 대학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안성시가 문화도시가 돼서 저희가 협업할 수 있고 학생들이 같이 뭘 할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희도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시는 이번 협력을 계기로 지역 대학들이 최근에 선정된 라이즈 사업과 연계한 공동 프로젝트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Btv 뉴스 배상민입니다.